광화문일기를 다시 한번 뒤돌아.
마주한 순간부터 내리는 순간까지 설렘, 부드러움, 강렬함, 완벽함. 메르세데스 벤츠, 오늘도 난 너를 만난다. 메르세데스 벤츠 공식 딜러 주식회사 진모터스, 군산전시장 군산서비스센터.
박카스는 오늘도 쉬지 않고 길을 나섭니다. 전국 어디든 피로가 있는 곳에는 박카스가 있어야 하니까요. 우리 모두의 피로를 풀기 위해 박카스는 오늘도 달립니다. 우리에겐 회복하는 힘이 있습니다. 박카스.
금난새입니다. 새도시 군산 신역세권에서 즐겨보세요. 프리미엄 라이프. 새도시에서 새도시로 프리미엄이 이어집니다.
군산역과 금강, 택지지구 가치까지 군산 신역세권 한라비발디 센트로 사월 오픈 예정 일육칠공 칠팔칠칠 주식회사 한라.
우리는 다시 가까워질 수 있을 겁니다. 더 건강한 몸으로, 더 단단한 마음으로 서로를 만날 겁니다. 친구들과의 모임도, 좋아하는 가수의 콘서트도, 친척들이 둘러앉은 명절도, 신입생으로 가득한 캠퍼스도 모두 일상으로 돌아오길 소망합니다. 이웃과 가족을 위해 많은 것을 견뎌왔던 당신. 이젠 당신의 그 모든 시간이 보답받기를. 우리가 다시 가깝게 마음을 나눌 수 있기를. 당신과 함께 기원합니다.
제이티비 의학상식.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얼굴의 가장 큰 고민은 색소질환과 탄력일 것입니다. 피부 탄력에서 가장 중요하게 작용하는 것은 진피층의 콜라겐이며 충분한 보습과 선크림을 통한 광노화 예방, 그리고 평소 안면 근육 운동을 통해 탄력 감소를 예방하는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것만 가지고 부족하다고 느껴 병원에 내원하실 경우 예전에는 긴 파장을 이용해 피부 깊숙이 진피층을 자극해 콜라겐 합성을 유도하는 게 일반적인 치료였다면 최근에는 세 개의 긴 파장을 번갈아가며 동시에 진피층을 자극함으로써 콜라겐 합성을 좀 더 효율적으로 유도할 뿐만 아니라 미백작용도 같이 얻을 수 있습니다. 치료 후 한두 시간 부종이 있을 수 있습니다.
유동욱 제이티비 의학자문의는 대한의사협회 정회원, 대한미용성형 레이저학회 정회원입니다.
에프엠 구십 점 일 메가헤르츠 JTV 매직 에프엠입니다. 에이치엘디큐. JTV 매직 에프엠이 열 시를 알려드립니다.